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림읍 협재리 바다 영구 조망을 가진 토지 백삼십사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대지 백삼십사 평인데요. 어, 주택은 미등기 주택 두 동으로 이루어졌는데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 어, 블록조로 되어 있고요. 어, 양성화가 가능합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인데요. 바닥 건축물 팔십 평을 지을 수가 있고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삼백삼십오 평 연면적을 지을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고도지구 이십 미터까지 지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본 물건 바로 앞에는 주소를 제공하지 않는 지역이라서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바다를 메꿨기 때문이죠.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에 올레길 십사 코스가 지나갑니다. 바로 앞에는 협재포구, 협재해수욕장, 비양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협재해수욕장, 금능해수욕장, 한림공원, 그리고 한림고등학교, 한림하나로마트, 한림읍사무소, 한림항 오 킬로미터에 한림오일장이 있습니다. 가까이에 에, 일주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주공항으로부터 일주로를 통해서 오는데요. 차량으로 사십 분 걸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입니다. 어, 지금 바로 제가 바라보는 뒤쪽에가 지금 오늘, 에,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인데요. 어, 이곳은요, 바로 협재 포구가 바로 이 앞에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지금 비양도가 보이고 있고요. 또 이쪽으로 좌측으로, 좌측으로 저 멀리에 육백 미터 거리에 에, 협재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이곳은요, 금능포구 그리고 옹포포구 중간에 있는 협재포구인데요. 포구 해안인데, 어, 바로 또 팔각정이 있고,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어, 지금 바라보는 이 토지입니다. 어, 지금 돌담이 싸져 있고, 지금 이렇게 주택이 하나 있죠. 이렇게 농가, 농가 주택이라고 할까요? 실제 건축물 대장에는 없습니다. 근데 이 토지의 그 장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째는 이게 백삼십사 평의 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바닥 건축 면적 팔십 평을 지을 수가 있죠. 근데 이쪽에 협재 쪽에 보면은 어, 자연 녹지 지역이라고 있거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백 평에 이십 평 건물밖에 못 짓는데 이쪽 이 토지는 어, 백 평에 육십 평을 짓고 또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삼백삼십 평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통 자연 녹지 지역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팔십 퍼센트거든요. 자, 오늘 소개할 토지 이건데 바로 옆 건물도 지금 사 층 건물이 지어졌어요. 지금 사 층 건물이 지금 건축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이 토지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쪽에는 지금 사실은 지적상 도로가 없습니다. 지금 돌담 이쪽에 있죠. 지금 보는 이 토지는 어, 이렇게 그, 어, 주소를 제공하지 않는 지역의 토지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여기에다 바다 땅을 메꿨어요. 메꿔 가지고 어, 이렇게 협재 포구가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바다가 참 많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주차 공간이 굉장히 이, 넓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고할 토지 어, 벌 사 층까지 지을 수가 있고 어, 가격은 좀 이렇게 가격은 좀 있지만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또 안쪽으로 한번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다 쪽에서 아니고 안쪽 도로에서 지금 오늘 소개할 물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어, 오늘 지금 이렇게 돌담도 돼 있고 어, 돌집에다가 지금 스레트 지붕이 돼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쪽으로는 돌담이 이렇게 제주도답게 역시 돼 있습니다. 아, 저 내부는 제가 촬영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요게 그, 어, 그 농가주택, 어촌주택이죠. 건축물 대장에는 없습니다. 만약 살리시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건축물 대장에 예, 올릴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만만치 않으니까요. 이거 사실 분들은 또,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이대 이걸 사용할 수 없지 않습니까? 건축을 해서 뭐 바닥 면적 팔십 평에 해서 뭐 삼백삼십오 평 어, 건축물을 찾아 먹으면 사 층, 오 층을 지으면 되거든요. 자, 뒤로 지금 왔는데요. 뒤로 해서 이렇게 아까 제가 여기 앞에 있었었죠? 예, 돌담으로 이렇게 해서 어, 쭉 파도가 치고 있고 참 바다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 어, 가격이 비싸다고 하실지도 모르는데요. 어, 바닥 면적 팔십 평에다가 삼백삼십, 삼백삼십 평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협재 쪽에는 일단은 어, 최하 천만 원 이상 되는 그런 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전화 주시면 또 열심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